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밝았고요. 올 한 해의 항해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선장이신 그 배에 탑승한 우리는 이제 주어진 역할 안에서 이 주어진 짐을 지고 맡겨진 사명을 다 하면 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맡기신 일은 사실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주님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것만 맡겨주십니다. 성경은 말씀하시죠. 하나님 우리에게 감당할 수 있는 시험만 허락하시고 또 그 시험에 피할 길을 내어주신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져야 할 짐이 만 개라고 라고 하면 주님은 구천구백구십구 개를 본인이 지시고 우리에게 하나의 짐만 맡겨 주십니다. 네, 그 주님은 그 하나를 통해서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온전한 단계로 나아가기를 원하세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어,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진보를 이뤄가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 짐 하나를 맡겨주시는 겁니다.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이 믿음의 기-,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오르게끔 우리를 훈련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마저도 내 힘으로 지는 것이 아닙니다. 결국은 우리 주님은 각자의 짐을 자신의 자기에게 하나님에게 맡기라고 말씀하세요. 대신 그 짐을 지워주겠다고 말씀하세요. 짐이, 짐을 지고 가다 무거우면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짐을 가다가 힘들면 잠시 주님께 맡기면 됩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 말씀, 네 짐을 야훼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주님은 우리를 일을 위해 부르지 않으셨어요. 예. 우리가 해야 할 몫이 있고 감당할 짐이 있지만 하나님 이것을 통해 성장하기 원하시고, 어, 이것보다 더 일차적인 부르심은, 더 근본적인 부르심은, 어, 일이 아니라 관계를 원하십니다. 더 여러분들을 알아가기 원하시고 더 여러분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시는 것, 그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세요. 그래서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분이 어떤 분인지 더 많이 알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만나는 자리, 또 예배의 자리, 공동체의 모임의 자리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는 우리 예배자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탄 배, 이 선장 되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우리의 모든 길들을 인도하시는 그 주님, 함께 이천이십삼 년 행복한 항해를 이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또 우리 비전브릿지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주어진 이 짐을 기쁘게 지고 걸어가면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